안녕하세요. 수빙수TV 숲입니다. 아 여러분, 아 여러분, 아 여러분. 아 이거 좀 민망한가? 자, 오늘 제가요 아주 특별한 걸 갖고 왔습니다. 예예. 어떤 특별한 수산물이냐? 이 수빙수 TV를 다시 이렇게 일으켜준 그 수산물 문어 100만을 만들어준 참치. 문어가 도합 1500만 조회수, 참치가 종천만 조회수 기념하여 준비해봤습니다. 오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타다! <laughs> 선어로 준비한 작은 문어, 작은 참치입니다. 선어만 준비했느냐? 하루 이만치 참치니다. 문어. 자, 이 선어는 마리당 29,000원에 구매했고요. 자, 이 하루는 <laughs> 마리당 33,000원에 구매했습니다. 어디서 구매했느냐? 그 수빙수산이라고, 수빙수라고 읽힙니다. 수빙수 보이시나? 그 TVXQ 같이 생겼죠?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이걸 가지고 메가리 쳐서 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손질 바로 go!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끊을게요. 자, 선어 참치부터 한번 손질해 볼게요. 좌라라. 싹 다 펴보면은 이제 MK로짜리 크기. 머가리는 미리 쳐갖고 왔거든요. 머가리가 없잖아요, 그죠? 자, 보시면은 흰살 생선인데 말이죠. 참치는 붉은살 생선이잖아. 포인트를 갖다가 이제 붉은살 생선으로 줬어요. 지느러미가 생각보다 오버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만들어져가지고 <laughs> 오버해가지고 오버사이즈란 뜻이에요. 뒤집어가지고 아주 담백하게 생겼어. 이 흰살 생선 식감이 말이야 17수 식감이야. 여름에도 맛있고 가을에도 맛있고 겨울에도 맛있어요. 저 여름에는 그냥 얘로만 즐기시고, 가을에는 쌈채소 한 장 정도 곁들여가지고 즐기시고, 외투 한 장만 입으라는 거예요. 겨울에는 회덮밥 같은 저 패딩 같은 거랑 <laughs> 해가지고 그런 거랑 해가지고 즐기시고. 자, 그 다음 저 문어 미리 삶아갖고 왔어요. 봐봐, 색깔이 벌써 붉게 됐지? 자, 요 친구도 저 MK로 사이즈. 내가 오늘은 MK로만 사갖고 왔거든요. 근데 홈페이지 상세 페이지 들어가면은 다른 사이즈도 있어요. 사실 근데 손질은 또 따로 안 했어요. 머가리 내장 빼고 눈 빼고 입 빼고 해야 되는데 그 입을 빼다가 잘못해가지고 그 밖으로 튀어나왔어. 그리고 이제 칼집 잘못 넣어가지고 여기 눈썹 생겼어요. 지금 그런 상태고요. 얘네도 저거 손질하고 한번 헹궈줘야 되잖아요. 세탁이란 뜻이에요. <laughs> 딴 애들이랑 저 같이 하면은 그 먹물 저 다 저기 된다잉. 따로 헹궈주셔야 되고. 아이고, 대망의 하라 시간. 처음에 좀 참치 껍질에 묻어나오는 이 물 빠짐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숨 쉬고 있어, 숨 쉬고 있어, 숨 쉬고 있어.
작은 수빙수는 그만 야생 참치에게 당하고 맙니다.
<laughs> 얼른 보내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가셨습니다. 피 좀 빼주고 올게요. 둘, 셋, 촥! 참치 뱃살 부위 마블링 있고요. 예, 마블링이 왜 여기만 있느냐를 생각을 안 했는데요. 등살도 맛있거든요. 짜잔!
이것도 시옷, 비읍, 시옷, 우.
수빙수 포리 야야나. 이 참치 같은 경우에 이제 해동지로 물을 좀 닦아줄게요. 물기가 닦는 게 말이 되냐고. 싹 다 해주고 올게요. 자, 이렇게 모든 사시미 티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입고 있는 것도 먼저 먹을게요. 이만치 문어거든요? 이거 문어 스퀘어! 문어 스퀘어고 스퀘어! 자, 파이팅! 아무데나 그냥 다 싹 걸쳐가지고 입을 수 있는 데일리 세트. 초생각 색깔 같은 그 바지 한번 입어가지고 반스 신발 같은 거 신어주고 봉그지 모자 느낌 하나 해주고 백팩 하나씩 들고 다니면 되겠다. 꾸민 듯 안 꾸민 듯. 이만치 문어 꽝꾸룩. 자, 그 다음은 이만치 참치. 이게 굉장히 색깔이 어둡고 좀 담백해 보이잖아요. 그 단무지 같은 거로다가 포인트 좀 주면 될 것 같고요. 바지도 포인트 주면 되겠다. 아, 근데 아무데나 잘 어울리겠다, 이거. 나의 어떤 그 까맣게 탄 속내, 답답한 마음을 앞으로 보이지 않고 등 뒤로 보여주는 어떤 그런 까만 속내 같은 룩. 자, 그 다음 먹을 것은 타다! The black orange area. 그리고 이제 성패가 맨날 쓰고 다니는 이상한 저 앵무새 모자 하나 있는 그 살짝 앵무새 안 보이게 돌려가지고 아이돌스러운 How you like? 빠라빔 빠라밤.
다음 거 먹을게요.
다음 거 먹을게요. 그 작은 참치. 나는 꾸며봤어요. 이것을 굉장히 포카리 스웨트 같은 분위기. 이 친구와 함께할 오늘의 쌈치마. 페어링이 너무 잘 될 것 같고요. 해초 머리띠 같은 거 싹 감싸주면은 더 맛있어요. 네. The cutie, sexy, elegance. 그리고 이제 애완용, 키링, 반려참, 반려문. 저 귀걸이 귀 안 뚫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오씨, 괜찮은데? 데려가세요. 자, 이렇게 모든 뒤로 묵어봤다 이 말입니다.
요 모든 회티 6월 27일부터 제철이거든요. 각 500마리씩밖에 없어요. 그 얼른 얼른 해가지고 가져가셔. 어디서 가져가시냐? 유튜브 아래 보시면은 판매 링크 이렇게 달릴 거고요. 마플샵이라는 데 가가지고요. 그 수빙수 치면은 다 나와. 거기서 얼른 데려가셔. 제철에 먹어야 돼. 그 나중에 가서 찾아봤자 없어. 어쨌든 빙그림들도 이번에 수빙수 모둠티 한번 조져보시라고요. 바이바이.
팀장님이 어떡하냐요. <laughs> 내가 제일 러블리하다. 이상해지는데. <laughs> 큰일 났다.